안녕하세요, 아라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니콘으로 촬영한 사진인데 니콘으로 처음 장노출을 찍어봤어요. 자, 저기 제트 에잇 이렇게 돼 있고 렌즈는 이십사에 백이십 f four 이렇게 돼 있죠. 자, 날짜가 팔월 육일 오후 다섯 시에 이렇게 촬영했던 쭉 사진들인데, 일단 장노출 다른 것도 테스트를 하면서 니콘이 좀 궁금해 가지고 요번에 이제 제가 영상을 사면, 영상 보시면은 니콘 카메라가 너무 궁금해서 샀다고 이제 말씀드렸죠. 그래서 결과물을 이렇게 보니까 풍경 사진도 괜찮고, 그 다음에 스냅 사진도 어제도 또 주말이어 가지고 제가 촬영을 나갔다 왔는데 행사 사진도 상당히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소니 렌즈를 이제 니콘에서 쓸 수 있는 어댑터로 하나 샀는데 요것도 아주 상당히 만족스러워요. 그래서 니콘은 제 맘에 아주 쏙 든다. 우리 곰지양도 그렇고. 자, 그래서 오늘은 원본 사진도 같이 보면서 갯골 사진을 한번 같이 보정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한 장 한 장 보면은, 자, 여기 봅시다. 크게 확대해서 불러오는 중 백 퍼센트로 보면은 지금 이렇게 사진으로 볼 때 디테일이 아주 괜찮죠? 지금 요 앞에도 그렇고, 어, 이렇게 주변부도 그렇고, 그리고 요 렌즈가 이십사에 백이십 요 렌즈가 아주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조리개가 이제 사짜리인데 뭐 제가 볼 때는 요 정도 퀄리티면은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물론 제가 이제 쓰는 후지 지에프엑스 백 엑스 이렇게 일억 화소로 보면은 조금 더 사진이 곱고 이제 해상도가 좀 높다 보니까 또 확대가 더 많이 되죠. 근데 제가 볼 때는 뭐 요 정도만 해도 지금 철탑 위에 있는 요런 철탑 같은 것도 선명하게 잘 보이고, 그냥 전선 그런 것들이 뭐 아주 좋아 보인다. 그리고 노을 지는 색감이나 이런 것도 이제 뭐 어차피 뭐 이제 니콘을 제가 계속 쓸 거니까 뭐 많이 나오겠죠. 사진 보정하는 것도 나오고 색감이나 이런 것도 뭐 얘기 많이 하겠지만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저는 아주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제 화소가 요것도 니콘 제트 에잇도 거의 이제 사천오백만 화소 정도 되다 보니까 이렇게 포케이 모니터를 쓰면서 확대를 할 때도 상당히 괜찮아요. 벤노 회오리 그것도 리뷰하러 겸사겸사 갔던 것 같은데 사진도 거의 안 흔들리고, 사진이 만약에 흔들리면은 요런 모서리 같은 데 보면은 계속 틀어져 가지고, 자, 여기 백 퍼센트로 보다 보면 시간이 조금 걸려요. 자, 이렇게 올려놓고 뭐 이제 요런 모서리를 계속 보면은 조금씩 틀려진단 말이에요, 위치가. 그럼 스택으로 뭐 이십 장, 삼십 장 이렇게 붙여버릴 때 사진이 이제 흔들린 것처럼 나오는 결과가 나오죠. 근데 요것도 회오리 필터도 안 흔들리고 이제 잘 찍히고 디테일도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는 황산도, 요것도 이제 가로로 한번 쭉 한 시간 동안 찍어보고 세로로도 한번 찍어봤죠. 근데 요것도 거의 안 흔들리고 잘 나왔더라고요.
자, 요 전에도 찍은 게 있는데 지금 이제 보정하려고 여기서부터 이제 물을 합치려고 여기서부터 맨 처음부터 들어오면 좋긴 좋은데 여기 실개골까지 살리기는 굳이 필요는 없어요. 근데 요런 느낌도 괜찮죠. 한 요 정도만 들어와 가지고 여기 앞에 아주 좋죠. 뒤에 건물까지 쭉 다 나오고. 자, 요 사진 한번 봅시다. 자, 라인이 아주 깔끔해요. 자, 그 다음에 반대편에 이제 김포 인천 쪽이죠. 이쪽이. 음, 디테일이 아주 상당히 좋아요. 이 렌즈도 또 좋아야지 이런 디테일을 잘 뽑아낼 수 있는데 이사에 백이십 요 렌즈는 아주 화각도 그렇고 좋은 것 같아요. 다른 브랜드에서는 이제 보통 이사에 백오나 이제 이런 렌즈들이 많은데 십오 밀리미터 더 망원단이 생기면서 조리개는 이제 사짜리가 좀 아쉽긴 한데 가격도 저렴하고 제가 요거를 한 백삼십만 원 정도에 아마 산 것 같아요. 근데 어, 이렇게 장노출 같은 거 이렇게 풍경 사진 찍기에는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화각이 일단 편하죠. 이사에 백이십은 그냥 하나만 들고 다니면 다니니까. 그리고 이제 풍경 사진은 조리개를 이제 이 점 팔 뭐 이렇게 뭐 일 점 몇, 이 점 영 이렇게 쪼일 필요가 없어 가지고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니콘 렌즈도 지금 사 모아야 되는데 그 소니 렌즈 변환 어댑터를 사 보니까 어 이게 나중에 또 제가 한번 말씀드릴 거지만은 상당히 좋더라고요. 풍경 사진 이렇게 찍으러 다닐 때는 그냥 이사에 백이십 하나만 들고 다니면 끝날 것 같아요. 요런데 끝에 풍경에서도 뭐 굳이 어디 뭐 흠잡을 게 없죠. 지금 여기 한 사백 퍼센트로 확대한 사진인데, 자, 여기 이제 백 퍼센트. 백 퍼센트로 왔을 때는 뭐 깔끔하죠. 요 사진을 가지고 보정을 한번 해봅시다. 자, 갯골 사진을 이렇게 촬영을 할 때는 이 끝에부터 지금 물이 저 끝에 지금 제일 끝에만 들어와 있죠. 여기서부터 스택으로 찍으시는 분들은 여기서부터 찍어 놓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아, 나는 여기서부터 조금 살리고 여기 살리고 여기 살리고 얇은 그냥 라인만 살려야 되겠다 그럴 때는 요렇게 찍어 두셔야지 이제 내가 원하는 대로 보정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오늘은 그냥 빨리 한번 보정을 해볼 거라 지금 앞에도 상당히 많이 찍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거의 이제 열 장을 찍었어요. 백이십 초니까는 물 처음 들어오기 시작해서 이십 분. 자, 근데 여기 뒤에서도 지금 보시면은 요게 열 개, 여기 이십 분, 그 다음에 물이 아주 많이 들어와 가지고 완전히 잠길 때까지, 여기는 열네 장이죠. 그러니까 열다섯 장이네요. 그럼 여기는 삼십 분, 이십 분, 이십 분, 삼십 분 해가지고 한 시간 십 분 정도 이제 촬영을 해, 하면은 거의 이제 이렇게 들어오는데, 조금 더 촬영해가지고 물이 많이 들어올 때 마지막 덮을 때까지도 할 수도 있는데, 그러면은 사진이 좀 이렇게 흐려져요. 그래서 요즘에는 저는 이제 중간 정도, 처음에 이십 분 빼고 뒤에 삼십 분 뭐 이렇게 빼고 중간 정도 이십 분 정도만 합치면은 제가 원하는 그런 깔끔한 사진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중간 사진들만 이렇게 이제 추려 놓은 거예요. 파란색으로 칠을 해놨죠. 자, 이렇게 해서 자, 여기 석모도 쪽은 넘어가고, 오늘 황산도만 어차피 똑같이 갯골이니까 황산도만 보정을 해볼게요. 자, 세로 사진. 자, 이렇게 해서 자, 열 장. 자, 도구, 포토샵, 레이어로 파일 불러오기. 자, 이렇게 이제 불러왔으면은, 자, 스택 모드로 일단 변환을 해놔야 되겠죠. 자, 처음부터 마지막 사진 다 선택하시고 스택 모드 평균. 자, 그러면은 중간에 사진만 이렇게 이제 합성을 해 놓은 건데, 처음에 이십 분 잘라내고 중간 이십 분, 그 다음에 뒤에 삼십 분 더 찍었는데 그거 잘라내고 중간 이십 분만 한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촬영을 한다 그러면은 물이 한 요 정도 좀 저 앞에도 좀 차고 요 정도 차가지고 지금 요 언덕에 스물스물 올라올 때까지 딱 끝내버리면은 이십 분 정도 촬영하면 이제 요런 값이 나오겠죠. 구름도 지금 이제 이십 분 촬영하다 보니까 이날 이제 여름에는 좀 뭉게구름처럼 해가지고 높게 돼 있었는데 아래쪽은 좀 흘러가고 위에는 좀 덜 흘러가죠. 자, 그래서 이제 뭐 이십 분 동안 이렇게 촬영했는데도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이백 퍼센트로 확대됐죠. 자, 백 퍼센트만 봅시다. 백 퍼센트에서는 최적이니까. 자, 그래서 사진 이렇게 보면은 좀 전에 이제 한 장으로 봤을 때 하고 전혀 뭐 디테일 같은 게 떨어지거나 이제 그런 게 없죠. 이렇게 돼야지 사진이 흔들리지 않고 촬영이 잘 된 사진이에요. 자, 조금 더 확대해 봅시다. 이렇게 해서 자, 지금 삼백 퍼센트로 확대했는데, 자, 아파트 라인들이 이제 조금 갈라지는 게 보이죠. 자, 그래서 자, 백 퍼센트만 이렇게 봤을 때는 뭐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그 다음에 지금 요렇게 요런 데 이제 질감이 좀 보이죠. 자, 삼백 퍼센트. 자, 이렇게 백 퍼센트 확대했을 때 가까이서 이렇게 모니터 가까이서 봐도 요런 질감들 잘 살아있고 돌하고 이제 흙이 진흙이 말라가지고 갈라진 디테일 같은 거 그런 것도 다 잘 보이죠. 요런 끝에도 그렇고.
제가 볼 때는 뭐 후지하고도 괜찮은 것 같아요. 후지도 이제 오천만 원 이렇게 깔끔한데 이미지가 아주 좋아요. 자, 그래서 이걸 보정을 한번 해봅시다. 자, 수평을 좀 잡으면서 트리밍을 일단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요 사진은 제가 이제 세로를 그 벤로 회오리 필터 테스트 하냐고 일부러 세로 구도로 잡았는데, 여기는 사실 가로 세로 다 찍어도 어차피 여기 정사각형이 제일 잘 어울리는 포맷이기 때문에 일단 육육으로 잘라버리는 게 좋죠. 자, 그래서 이렇게 라인이 딱 끊어지게. 자, 그리고 여기 양옆에가 이렇게 가운데가 딱 맞으면 좋은데, 자, 이렇게 해놓고 지금 살짝 이쪽이 이렇게 올라갔죠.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틀어서 아래로 조금 내리고, 여기도 좀 더 잘라버릴까요? 이렇게. 자, 구름하고 하늘하고 땅이 조금만 더 나오게. 자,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이제 잘랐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흑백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컨트롤 J. 일단 레이어를 하나 복제해 놓고 컨트롤 쉬프트 Alt B 이렇게 눌러서 요 흑백으로, 갯골 사진 같은 거나 칼라가 있는 흑백 사진에서는 요 메뉴를 사용해 가지고 변환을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자, 물을 찍어 보면은, 자, 여기 빨간색으로 지금 나오죠. 이 갯골하고 물이 섞여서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 자, 그러면은 일단 빨간색을 조금 더 내리고, 자, 그 다음에 여기 물이 약간 파란 계열일 거예요. 자, 자, 물이 이 갯골하고 색이 섞여 가지고, 자, 물을 일단 요 정도 밝혀놔야 될 것 같아요. 물을 한 요 정도로 해놓고, 자, 노란색을 조금 빼봅시다. 노란색하고 빨, 빨간색하고 이제 분리가 조금 되니까, 자, 요 정도로 만들고, 자, 빨간색 조금 더 올려주고, 자, 이렇게 지금 여기하고 여기하고 틀리죠? 근데 이 물, 물 색깔을 일단 기본적으로 이 라인을 Z 라인으로 쫙 만들어 놓고 밝기 적정 여기를 좀 태우는 게 따로 하는 게 더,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만 더 올려놓고, 자, 노란색 계열도 이 정도.
자, 파란색을 한번 만져봅시다. 파란색은 저 뒤에 산이 좀 변하는데 이렇게 해놓고, 자, 요 정도면은 기본으로 보정하는 건 된 것 같아요. 자, 확인 눌러주고, 자, 그 다음에 여기 레이어를 꺼주고, 음, 그냥 요걸 한 장으로 해도 되겠어요. 원래 이제 좀 디테일을 살리거나 그러면은 요걸 꺼놓고 요 레이어랑 요게 해도 되는데, 지금은 뭐 요, 어렵, 어렵고 세밀하게 들어갈 게 아니고 여기만 태우고 요 주변만 쭉 태우면 돼가지고, 자, 여기서 그대로 레이어 하나 복제해서 흑백 레이어를 하나 더 복제했죠. 자, 컨트롤 M 커브 창을 열어서, 자, 여기 보면은, 자, 갯골이 요 정도 톤이고 그 다음에 흰색이 여기 톤이죠. 자, 그럼 여기만 일단은 요렇게 잡아내리고, 자, 아까 흰색이 요 정도쯤이니까 여기를 살짝 올려서, 자, 요렇게 확인. 자, Alt 키 누르고 레이어 마스크. 자, 브러쉬로, 자, 여기서는 브러쉬 칠하는 방향이 중요해요. 바깥에서부터 물은 조금씩 덜 칠하면서, 지금 불투명도 이십 퍼센트 되어 있죠. 자, 바깥에서 많이 칠하고 물 쪽으로 갈 때는 조금 덜 칠하면서, 자, 여기도 브러쉬를 좀 작게 해서 이제 바깥에는 많이 들어오고 물로 갈 때는 살짝 얕게. 자, 여기도 끝엔 가지 말고, 여긴 끝에는 원래가 이쪽 부분이 많이 어두웠던 부분이죠. 자, 이렇게 살짝. 자, 전후 한번 봅시다. 자, 전후를 보면은, 자, 여기가 조금 좀 얼룩이진 것 같네요. 여기를 살짝. 자, 물도 한번 보고, 물에 지금 Z라인이 아주 잘 살아있죠. 자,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그럼 레이어 다 합쳐주고, 자, 일단 구름을 한번 봅시다. 이번에는 컨트롤 J. 구름이 여기 좀 많이 날라가 있죠. 자, 레이어 하나 복제하고, 자, 커브 창 열어서, 자, 요거 이제 카메라 로우 필터에서 해도 되고 커브에서 해도 되고 크게 상관은 없어요. 자, 이 정도만 좀 어둡게 해줍시다. Alt 키 누르고 레이어 마스크. 자, 브러쉬로 또 바깥에서 이렇게 칠을 해오면 되겠죠. 이 부분만.
자, 여긴 좀 칠해지니까 반대로 X 눌러서 살짝 원래대로 돌려주고, 자, 그 다음에 레이어 합쳐주고, 여기 좀 디테일을 좀 더 살리면 좋을 것 같아요. 컨트롤 J 눌러서, 자, 필터, Camera Raw 필터. 자, 대비를 조금 더 올려주고, 그 다음에 자, 흰색 계열 한번 만져봅시다. 흰색 계열 이렇게 살짝 올려주고, 자, 전후 보면은, 자, 대비를 갯골하고 물하고 대비도 더 잘 살고, 구름이나 이런 데도 지금 더 잘 살았죠. 자, 그 다음에 이 뽕뽕뽕뽕 올라오는 이런 데도 디테일을 살려줘서 텍스처 살짝 올려주고, 자, dehaze는 이건 너무 거칠어지니까 그대로 둘게요. 살짝만. 자, 이거 너무 세졌어요. 지금 dehaze를 올려서. 그 다음에 명료도도 조금만 내려서. 자, 저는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죠? 갯골 라인도 잘 살고 컨트라스트가 좀 전에보다 좀 더 잘 살았어요. 그죠? 자, 이렇게 해서 확인. 자, 그리고 여기에 조금 이렇게 지저분한 하얀 것들이 있으니까, 자, 제거 도구를 선택해서, 자, 이렇게. 자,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그죠? 이제 구름이 하늘 쪽이 전체적으로 지금 더, 너무 밝다 보니까, 자, 여기를 조금만 더 내립시다. 컨트롤 J layer 하나 복사하고, 자, 커브 창으로 해서 밝은 쪽하고 같이 내려줘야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한 이 정도로 확인. 자, 그래서 여긴 다 놔두고 위에만 어둡게 할 거예요. Alt 키 누르고 레이어 마스크. 자, 그라데이션으로 위에서 이렇게 긁어주면 되겠죠. 측면도 살짝. 요 부분은 약간 하얗게 구름이 좀 이렇게 흘러가는데 요 부분은 좀 살아나는 게 좀 포인트가 되죠. 물이 쫙 흘러가면서 이쪽으로 시선이 여기 딱 멈추게. 자, 컨트롤 J 누르고 요 아랫부분은 조금 밝혀도 될 것 같아요. 자, 커브로, 자, 요 부분이니까 이렇게 살짝 올려서 확인. 자, Alt 키 누르고 레이어 마스크. 자, 브러쉬로 이렇게 해서 요 부분을 한 톡톡톡 두들기듯이.
자, 그 다음에 여기 아래 위에는 구름이 너무 밝아졌으니까 한 번, 두 번 정도만 이렇게. 자, 전후를 보면은 좀 전에 멍들은 것 같은데 여기 이제 없어지고 끝에 물도 밝아지니까 시선이 쭉 끝까지 잘 따라가죠. 자, 레이어 합쳐주고, 자, 그 다음에 vignetting을 한번 줘봅시다. 컨트롤 J, 필터, 자, Camera Raw 필터. 자, 끝으로 내려가서 효과에 있는 vignetting. 자, 이렇게 쭉 주고 중간점 많이 들어오고, 자, 페더 값을 올려주면서 중간점하고 vignetting을 같이. 자, 요것도 너무 심하게 들어간 데는 브러쉬로 칠을 해주니까 조금 과하게 이렇게 생각해 주시는 게 효과를 들어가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확인. 자, 전후 한번 봅시다. 자, 시선이 이제 많이 몰렸죠? 많이 몰리는데 요런 데가 좀 과하게 들어갔기 때문에, 자, 요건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냥 vignetting도 내가 칠하는 방법이 있고, 다 칠하지 않은 상태에서 거꾸로 없애는 방법이 있죠. 자, 여기서는 요런데, 그 다음에 요쪽 라인, 그 다음에 뭐 요런데 조금씩만 칠하는 부분이 이쪽이 되기 때문에 그냥 이 상태에서 layer Alt키 안 누르고 그냥 마스크를 씌워서 흰색으로, 자, 여기 흰색 됐죠? 자, 그럼 검정색 효과는 그대로니까 밝아야 되는 부분들만 칠을 거꾸로 이렇게 나가는, 이렇게 칠할 때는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자, 지금 여기 검게 이렇게 칠해지는 거 보이죠? 자, 그 다음에 여기 구름 쪽에서는 십 퍼센트로 조금 더 살짝만 이렇게. 그리고 여기를 위에를 vignetting 한 번 더 주고 들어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아래는 제가 봤을 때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자, 훨씬 자연스러우면서 vignetting이 잘 들어갔죠? 자, 아래에 합쳐주고 요 위에 부분만 vignetting을 한 번만 더 줄게요. 자, 컨트롤 J, 필터, 자, Camera Raw 필터, 제일 아래쪽으로 가서, 자, 요건 자연스럽게 좀 어둡게 하면서 vignetting을 줘도 될 것 같아요. 아, 자연스럽게 어둡게 하면 여기가 같이 어두워지니까 그냥 vignetting으로만 합시다. 자, vignetting으로 이렇게 어둡게 주고 중간점 페더값 높이고, 자, 한 요 정도로. 자, 확인. 자, Alt키 누르고, 지금 이제 여기는 위에 부분만 적용을 할 거기 때문에 Alt키 레이어, Alt키 누르고 레이어를 막 씌워서 효과를 없애주고 효과가 나타나게 칠해주는 게 좋겠죠. 검정색이니까 전경색 X 눌러서 흰색으로 바꿔주고, 자, 바깥에서부터 효과가 날 때는 바깥에서부터 이렇게 칠해 들어오는 거죠. 바깥쪽에서 마우스 눌러서 안쪽으로. 자, 여기도 끝에도 살짝만. 자, 그러면은 된 것 같아요. 그죠? 자, 레이어 합쳐주고, 자, 커브 창을 열어가지고 히스토그램을 한번 봅시다. 자, 커브 창을 딱 열면은, 자, 곡선을 보면 요 끝에가 지금 흰색이 좀 남았죠. 자, 그래서 요렇게 딱 갖다 주면은 콘트라스트 잘 살고, 자, 전후를 보면은 아주 노출하고 밝기하고 딱 맞는 이런 사진이 다 됐죠. 자, 그럼 확인 누르고 저장. 자, 일단은 뭐 일일일로 저장을 해 놓읍시다. 자, 그러면은 원본하고 한번 같이 볼까요? 사진하고, 자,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이제 요게 이제 이십 분짜리로 합친 사진이고, 요건 이제 한 장이 이 분짜리인데, 요런 사진도 괜찮죠. 요런 사진도 구름만 쭉 더 흐림 효과를 줘가지고 흘려버리고, 이렇게 깔끔하게 라인이 나온 것들도 괜찮은 것 같아서, 그래서 뭐 흑백으로 변환해 가지고 대비만 잘 잡아주시면은 요런 사진은 뭐 황산도가 원래 자, 여기 자, 자체가 갯골이 예쁜 데라 보정도 뭐 그렇게 어렵게 할 필요도 없어요. 그리고 갯골 라인 자체가 되게 깔끔해요. 어딜 가도 진짜 여기 제트곡, 제트갯골처럼 이렇게 깔끔한 라인이 없어요. <laughs> 자, 그래서 오늘은 니콘 제트 에잇으로 이렇게 이제 보정 한번 해봤는데, 흑백 사진 이제 보정 한번 같이 해보실 분들은 이렇게 따라 하시면 좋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